이천이십삼 년 남성을 위한 승리자 기도. 이 땅의 모든 남성들이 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싸워 승리하도록 기도합시다.
오월 사일 믿음으로 보기. 주님, 전에는 보이지 않으면 믿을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주님이 주신 은혜로 깨달았습니다. 믿지 않으면 볼 수 없다는 것을요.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셨을 때 아이의 아버지가 이렇게 고백합니다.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입니다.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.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. 주님, 제가 주님을 믿을 수 있도록, 그래서 주님이 하시는 일을 볼 수 있도록 은혜를 주소서. 아멘.